법원행정처장님, 최근에 내란 특별재판부 도입에 대한 국민적 요구가 매우 높습니다.
예.
그 이유는 국민들의 사법부에 대한 불신이 높아지기 때문이다. 즉 법원이 자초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표적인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조희대 대법원의 이재명 대통령 선거법 파기환송 재판입니다. 이 당시에 이 사건을 보면 통상 그 대법원의 전원합의체 선고가 구백구십사 일이 평균 심리 기간인데요. 이 사건은 삼십사 일밖에 안 걸렸습니다. 그야말로 총알 재판입니다. 어, 사실상 이재명 대표라는 유력한 대권 주자에 대해서 대권, 어, 대선 출마 자격을 박탈하기 위해서 재판 기록도 제대로 읽지도 않고 총알같이 속전속결로 해치웠던 전대미문의 대선 개입이었다, 이렇게 국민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법 쿠데타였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국민들의 사법에 대한 불신을 자초한 것이 현재 대법원입니다. 그리고 또 사법부의 불신을 초래한 두 번째 사례는 윤석열의 내란 재판 사건입니다. 앞에 이재명 대표의 대선 출마 자격을 박탈하기 위해서는 정말로 속전속결 그런 재판을 했는데, 두 번째 윤석열에 대한 내란 재판은 그야말로 느릿느릿 세월아 네월아 하는 이 사실상의 지렁이 속도처럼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내란 재판이 백사십 일의 재판은 겨우 열여섯 차례 열렸고요. 이 박근혜 국정농단 경우 아까 서영교 의원님 지적했지만 이백팔십 일간의 어, 당시에 백열여섯 번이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두 재판을 비교해도 지금 지귀연 재판부의 사건이 얼마나 느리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걸 알 수가 있고요. 더구나 지귀연 재판부 사상 초유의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해서 시간 단위로 구속기간 산정해서 윤석열을 석방시킨 그런 판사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과연 그런 판사가 이 내란 재판, 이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는 이런 중차대한 재판을 진행하는 것이 맞느냐, 그리고 지금의 대법원은 과연 공정하다고 볼 수 있느냐, 이렇기 때문에 지금 내란 전담재판부, 특별재판부 설치가 요구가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헌법 위반 소지는 제가 보기엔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헌법은 대법원만 규정이 돼 있고 각급 법원은 법률에 의해서 규정해라 이렇게 규정이 돼 있고요. 그래서 법원의 구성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법원조직법에 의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 어, 헌법 위반 소지가 있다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아니다. 그렇지만은 어, 법원이 스스로에게 대한 자정작용을 하는 것은 필요하다. 그렇게
예, 위원님 말씀도 경청했습니다. 아, 그렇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 사법부는 사실은 정치적으로 굉장히 약한 이제 그런 기관입니다. 어, 국민들이 사법부를 믿고 사법부의 어떤 이제 자율성을 믿고 그 안에서 이제 심급제를 통해서 또 연임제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헌법과 법률에 따른 그런 재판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성원해 주시는 것이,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우리 사법부를 더 국민들에게 더 가깝게 다가서게 하는 그런 길이라는 것을 역사가 많이 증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도 늘 부족한 점이 많지만 말씀 주신 그런 내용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좀 뭔가 자정 조치를 해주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민들의 사법 신뢰 회복을 위해서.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